오늘은 디로딩 겸 3대 운동 세팅을 짧게 꿀팁 전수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독학으로 터득해서 전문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low bar 스쿼트를 주로 합니다. 1. 견착 후 복압 넣고. 2. 무릎만 펴서 push. 3. 복압 넣고 고관절 열어서 몸통을 고관절에 넣기. 엉덩이를 뒤로 빼는 느낌이 아니라 고관절의 수직 운동임. 견착 너비는 어깨의 유연성과 연관이 있어서 등의 타이트함이 느껴짐과 동시에 어깨의 가동 범위 내에서 최대한 좁게 잡고 있습니다. 상체 세팅이 잘 되어야 unrack 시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발너비 및 고관절 컨트롤 방법. 디로딩 스쿼트 160kg 8개. 견착 및 복압. Unrack. 복압 넣고 눌리듯이 내려가주고 점프하듯이 올라오기. 하나하나 신중하게 집중. 3, 4, 5, 6, 7, 8. 다음은 벤치프레스. 일단 warm-up. 벤치는 저도 잘 못해서 그냥 참고만 하세요. 저는 인중 위에 발을 두고 눕습니다. 그리고 발로 벤치 끝을 밀어 경합을 모아주고 등을 벤치에 박습니다. 다리를 내리고 엉덩이를 등 쪽으로 한 번 더 밉니다. 그리고 발 세팅 후 그립을 불독 그립으로 잡아요.
보감 먹고 뒤꿈치를 붙이면서 아치를 형성. Unrack 등으로 무게를 받아주면서 시작. 120kg 실전 벤치 go. 세팅하는 과정 하나하나 살펴보시고 따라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데드리프트. 보폭 맞추고 힙 힌지 접어서 내려갑니다. 스트랩 잘 말아서 상체 텐션 걸린 상태에서 발바닥 push. 저는 midfoot보다 앞쪽으로 세팅합니다. 힙 힌지를 접고 내려갔을 때 무게가 광배에 실리는 지점이 본인의 세팅 위치라 생각합니다. 본격 180kg 8개 시작. 힘드네요. 유. 꾸역꾸역 3대 운동 꿀팁 대방출 끝.